자, 간밤에 돌풍이 많이 불어서 사과가 많이 떨어졌는데, 어, 이거는 너무 많이 깨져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겠네요. 다 폐기 처분을 해야 되는데, 천봉이가, 천봉아 먹을래? 자, 만봉하자. 자, 사과 좋아하는 만봉이가 많이 먹겠네요. 자, 어제 돌풍으로 많이 떨어진 낙과 중에 하나를 만봉이에게 줬는데 잘 먹네요. 사그락사그락. 만봉이가 지금 한 네 살 됐는데, 어, 쟤는 처음 왔을 때부터, 강아지 때부터 사과를 잘 먹어가지고 이 근방에 다른 데 계속 뭘 또 사과 원래 떨어져 있거든요. 떨어져 있는데 줄이 닿는 근방에는 사과가 하나도 없습니다. 나무를 흔들어서 깨물어서 다 따먹고, 사과를 어찌나 좋아하는지 과선집 개답죠. 만봉아 맛있어? 맛있어? 아니야, 맞아 먹어. 너 먹는 거 찍으려고 왔어. <laughs> 맛있어? 사과를 어찌나 좋아하는지 풀어놓으면은 사과를 따먹습니다. <laughs> 나무, 나무를 흔들어서 사과를 따먹어요. 자, 사과를 좋아해서 그런지 털에 윤기가 아주 반질반질하죠. 자, 딸셋아빠 유튜브 최초 사과 먹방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뭐 보고 계시고 있습니다. 지금 거의 한 일 분 오십 초가 다 돼가는데 사과 하나를 다 먹어가네요. 그렇다고 사료를 안 먹는 것도 아닌데 사료도 아침 저녁으로 매번 먹거든요. 옆에 천봉이 고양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과에 지금 완전 <laughs> 정신이 팔려서 다 먹어가네요. 보통 그 얘가 어릴 때, 아니, 천봉이가 컸을 때 얘가 왔거든요. 그래서 냥냥펀치를 많이 맞아서 얘가 크고 난 뒤로 많이 좀 싫어하거든요, 천봉이를. 근데도 사과 먹느라 정신이 팔려서 벌써 다 먹어가네요. 자, 이 분 오십칠 초, 오십팔 초 거의 다 먹었네. 사람도 보통 사과 한 개를 다 먹는데 큰 거는 삼 분 안에 먹기 힘들 것 같은데. 괜찮아, 먹어. 아이고, 이게 뭐라고 찍고 있는 저도 참. 자, 사 분입니다. 자, 보시면은 씨 부분만 남기고 먹고 있어요. 얘도 씨가 맛없다는 걸 아는가? 씨는 안 먹어? 음, 아주 디테일하게 씨는 안 먹네요. <laughs> 진짜 이거. <laughs> 야, 너 씨도 안 먹는 개였어? 자, 오 분. 오 분 동안 사과를 하나 다 먹었네요.
확실히 개는, 개도 씨는 맛이 없는가 봅니다. 다 먹었어? 자, 보시면은 씨 부분만 남기고 <laughs> 다 먹었네요. <laughs> 자, 먹을래? 씨도 먹어? 냥. 자, 안 먹, 안 먹고 버릴 거면서. 자, 역시 씨 부분만 남기고 다 먹었네요. 멍멍이 잘했어. 또 천봉이랑 싸우겠죠. 천봉아, 뭐니? 가자, 우리.